안녕하세요. 경상남도교육청 과학교육원입니다. 지금부터 설명 듣게 되실 작동물은 코리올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인공위성에서 찍은 태풍 사진을 본 적 있나요? 구름이 한 방향으로 뺑글뺑글 돌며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현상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물체가 움직이는 동안 지구도 돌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물체의 운동이 원래 방향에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이를 코리올리 효과라고 합니다. 여기 작동물 위에 회전하는 판에서 작용하는 힘은 원심력과 코리올리의 힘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코리올리 힘은 다른 말로 전향력이라고 합니다. 전향력이란 움직이는 물체가 방향이 바뀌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실제 크기를 가진 힘은 아니고 겉보기 힘이라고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이 똑바로 나아가지 않고 휘어서 나가면서 움직이지만 실제로는 휘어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회전하는 회전축의 방향과 움직이는 물체의 방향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이고 지구가 자전함에 따라 운동하는 물체가 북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남반구에는 왼쪽으로 휘게 됩니다. 앞쪽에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요. 노란색 버튼은 발사, 저속 버튼은 파랑, 고속 버튼은 빨강입니다. 첫 번째로 노란색 발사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전시물판에 노란색의 직선으로 공이 발사되는 것을 볼 수 있죠. 두 번째로는 파란색의 느린 속도의 버튼을 눌러봅니다. 판이 천천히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발사 버튼을 누르면 공이 휘어서 파란 선을 따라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빨간색 빠른 속도 버튼을 눌러줍니다. 판이 조금 빠르게 돌아가고 발사 버튼을 누르면 공이 조금 더 휘어서 빨간 선을 따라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코리올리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